채해병 수사외압의 마지막 퍼즐, 브이아이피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 김건희 여사였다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설계자 이종호 씨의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임 사단장이 사표 낸다고 전화가 왔더라고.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마라. 내가 브이아이피에게 얘기를 하겠다. 한 언론은 브이아이피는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을 의미한다고 했지만 어제 채널에이 단독 보도에 통화에서 언급한 브이아이피는 김건희 여사를 뜻한 것이라는 이종호 씨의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의미하는 브이아이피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 김건희 여사였던 것입니다. 사실상 이종호 씨는 김건희 여사의 비선 실세로서 직접 통화로까지 밝힌 구명 로비 발언은 엄연히 범행 자백입니다. 허세였다고 면피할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청문회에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평소 이종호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브이원, 브이투로 지칭해 온 것은 만천하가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이종호 씨가 비선 실세로서 로비를 한 것이 비단 장군 인사뿐이었습니까? 결국 모든 의혹의 시작은 김건희 여사입니다. 디올백 수수부터 구명 로비까지 커튼 뒤 민원실이 대통령실을 삼켜버렸습니다. 대통령실 김건희 여사 수사는 언제 합니까? 증거가 인멸될 때까지 지연할 생각입니까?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수사 외압을 행사한 사실이 없다면 비선 실세의 존재를 부정한다면 지금이라도 특검을 수용하고 수사 받으십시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국정농단 여론조작의 망령이 윤석열 정부 곳곳에 떠돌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문자에 언급된 댓글팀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 운영했다며 폭로 자보, 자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부터 여론 관리 및 우호적인 여론을 조성해주는 별도의 팀이 있었다고 밝히며 억울하면 고소하라고 으름장까지 놓았습니다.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한동훈 여론조성팀과 주고받은 텔레그램 내용도 가관입니다. 참여연대 관련 자료엔 참여연대 조지는데 요긴하게 쓰시길 장관님께도 보고 드림. 한동훈 장관 홍보 유튜브 쇼츠엔 이런 컨텐츠 기획 제작해서 활약상 보고 중으로 그 보고의 대상 장관은 한동훈 장관 아닙니까? 조선 제일검 같은 유치한 별명도 혹시 사설 댓글팀에서 홍보했습니까? 드루킹 특검은 인터넷 카페의 댓글 조작을 알았다는 주장만으로도 업무방해로 징역을 살았습니다. 특별검사 추천도 야당이 한 바 있습니다. 김건희, 한동훈 댓글팀 특검도 야당이 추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건희용, 한동훈용 사설 댓글팀이 존재했는지 공무원을 동원해 혹은 특활비 등 눈먼 세금을 남용해 댓글팀을 운영했는지 명명백백 밝혀져야 합니다. 수사기관에 정식 수사를 요청합니다.
저질 음모론자에서 좌우파 감별사까지 방송 장악 기술자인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의 편협한 사고가 연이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가 이십이 년 십이월 원외 보수정당 행사에서 강연자로 나서며 대뜸 문화예술계 편가르기로 혐오를 부추깁니다. 영화 베테랑, 택시 운전사, 암살, 기생충 등은 좌파 영화로, 영화 국제시장, 태극기 휘날리며 등은 우파 영화로 제멋대로 분류하고 문화 권력이 좌파 쪽으로 편향되어 있다는 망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좌파 우파 분류 잣대는 무엇입니까? 민주화운동, 독립운동, 재벌과 비리에 맞서는 내용이면 좌파입니까? 자칭 좌파 감별사라며 방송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방통위원장 업무를 수행하려 하는 겁니까? 머릿속에 좌파와 우파, 이분법적 사고밖에 없는 방통위원장의 끝은 당연히 탄핵입니다. 그리고 꼼수 사임을 막고자 김홍일 방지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국민은 제이의 이동관, 김홍일을 더 이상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자격 없음을 알고 스스로 물러나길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